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나라 TOP 5. 1. 일본은 중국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여행지로 문화적 차이, 뛰어난 서비스, 맛있는 음식, 아름다운 경치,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 등 많은 매력을 지닙니다. 2. 대한민국 한류 열풍과 한국의 드라마, K-팝, 패션, 그리고 화장품 등이 중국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문화적 유사성과 가까운 위치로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3. 태국 매력적인 해변과 숙박시설, 빠른 비행거리, 독특한 먹거리, 환대 문화, 저렴한 여행 경비 등이 엄청난 중국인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4. 미국은 다양한 명소를 가진 대표적인 여행지로 할리우드, 뉴욕, 샌프란시스코, 리조트, 그랜드 캐년 및 여러 국립공원, 디즈니랜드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명소들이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5. 호주는 다양한 경치, 독특한 야생동물, 먹거리, 대자연과 해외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경험 등이 중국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유럽 여행지, 캐나다, 뉴질랜드, 말레이시아 등 다양한 나라들이 인기 있는 여행 목적지로 꼽히곤 합니다.